비가 많이 오는 오늘 드디어 우비 개시! 위에 공간 쪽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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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주세요. 여기 앞에 앞에 거 그냥 뜯어주세요. 아니 아니 그쪽 말고 이쪽. 예, 그거 뜯어주세요 그냥. 예, 됐어요. 그냥 놓으세요. 됐어? <laughs> 장애인 근로복지관에 가는데 거기에 가는 이유는 오늘 가는 곳은 장애인 근로복지관입니다. 재생토너 카트리지를 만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유튜브 강의 요청이 와갖고 유튜브 강의 하러 갑니다. 여기가 오늘 제가 강의할 곳입니다.
우리 현 유튜브 함박TV 채널 운영자인 함정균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현재 네. 유튜브 함박TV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보시고 손 흔들어 보세요. 선생님 안 하세요?
아, 좋습니다.
아, 장애에 따른 불편함? 네. 장애에 따른 불편함은 이제 식당 같은데 턱 있잖아요. 그- 그런데 이제 턱 있는 데는 자유롭게 못 간다든지, 계단 있는 건물은 잘 편하게 못 간다든지 하는 그런 불편함들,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갖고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편하게 해요. 그래서 함박티비에 있는 영상 다 제가 편집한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하세요.
자, 오늘 이렇게 멀리서 오셔가지고 비 오는 날씨에 또 힘드신 발걸음을 해주신 우리 강사님께 큰 박수 한번.
아, 비냄새나. 어떡해. 저기 있어, 아파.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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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저기, 앞으로, 앞으로.
일 층 어디서 기다려?
일 층이 그냥 저기 있는 거야, 안에서. 뜨뜻한가, 시원한가 모르겠지만 그냥 기다려.
열어라. 수고하세요. 어, 구입한 느낌을 한마디로 한, 한마디만 해줘.
예, 어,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거를 다시 그, 사니까 너무 좋고요. 네. 다음에도 또 올 일이 있으면 좋겠네요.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아빠는.
괜찮아요. 제 돈으로 사는 거예요. 아직 이렇게 샀는데도 이만 원 정도가 더 남아가지고
여기는 다시 안 오는 걸로.
아닙니다. 그럼 여긴 다시 나누고 명동 bt21 샵을 가는 걸로.
수 있을까 한참을 고민했어요. 내 곁을 지켜준 가족들 나의 다리가 되어 한 걸음씩 발을 내딛고 오늘도 나는 떠나요.
두려웠던 지난 날들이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죠. 언제나 그 어느 곳이든 이제는 나를 설레게 만들죠.